뉴스 큐레이션 시간입니다. 맹현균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건희 여사를 향한 보도가 계속되는 가운데 명품 가방 불기소건과 관련한 그리고 김대남 전 대통령실 선임 행정관 녹취 관련 내용에 대해서 대통령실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그 검찰이 불기소한 그 건에 대해서 그 김건희 여사의 경우에는 이미 그 중앙지검이 불기소 의견으로 대검에 보고를 했었다라는 얘기를 하고요. 하지만 국민적 우려를 좀 고려해서 수심위를 이제 수심위에 회부를 했고 그 수심위는 전원 불기소 처분을 했다. 그래서 김건희 여사 불기소는 문제가 없다. 이런 논리를 폈고요. 최재형 목사의 경우에는 전혀 다른 사안이다. 그러니까 법률 규정과 사건 번호가 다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최재형 수심위의 경우에는 한 표 차이로 그 기소 권고를 했지만 최재형 목사 본인이 직무 관련성이 없다고 한 게 반영돼서 불기소가 된 것이다 이런 입장을 전했는데요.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불기소를 위해서 그 최재형 목사까지 불기소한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이 좀 펼쳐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좀 반박을 하는 내용을 오늘 입장을 냈습니다.
예, 김대남 전 행정관 녹취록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을 밝혔습니까?
이 김대남 전 행정관의 녹취 내용은 그 대통령 부부에 대한 비난 일색이고 그 한동훈을 공격하라 뭐 이렇게 불리는 부분은 뭐 되게 일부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근거로 대통령실과 당의 갈등을 조장하는 건 온당치 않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대통령 부부는 그 김대남 전 행정관과 전혀 친분이 없다 이런 점을 또 강조를 했는데 다만 그 김대남 전 행정관이 어떻게 그 서울보증보험 상근 감사로 가게 된 것인지 그 부분은 설명이 없었습니다.
이게 뭐 동아일보 보도에 따르면은 대통령 측근 A 의원이 이쪽 서울보증보험 감사로 추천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동아일보가 A 의원과 취재를 하려고 했지만 연락이 닿지 않았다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어떤 연유인지 뭐 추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자, 이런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다음 주 또 해외 순방에 나섭니다.
그렇습니다. 동남아 방문인데요. 6일에 출발을 하고 5박 6일 일정입니다. 그래서 필리핀과 싱가포르를 차례로 국빈 방문하고요. 라오스로 이동해서 아세안 정상회의에 참석을 하는데 그 필리핀과 싱가포르 방문은 그냥 뭐 국빈 방문이니 우리나라와의 협력이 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부분을 보면 되는 거고 관심을 끄는 거는 이제 라오스에서의 일정인데 한중일 정상회담이 일단 열리고요. 그리고 그 이시바 시게루 새 일본 총리가 여기에 또 참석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새 일본 총리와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 만나는 자리가 좀 성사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이 추후에 어떻게 될지 저희가 또 보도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 보죠. 오는 16일에 네 곳의 기초단체장 선거 이외에도 서울시 교육감을 뽑는 선거가 예정돼 있습니다.
네.
뭐 주목도는 좀 떨어지지만은 워낙 이제 뭐 예산도 많고 서울에 이제 교육의 수장을 뽑는 일이니까 중요한 일인데 뭐 10년의 어떤 서울의 교육에 달렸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일단 어떤 사람들이 후보로 나왔고 지금 판세가 어떤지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예. 네, 일단 후보는 4명인데 2강 2약 정도로 좀 구도가 좀 요약이 됩니다. 그래서 정근식 후보, 진보 후보로 불리는 분이고요. 그리고 조전혁 후보는 이 보수 단일화 기구에서 단일 후보로 추대된 인물입니다. 이 두 사람이 양강 구도를 형성하고 있고요. 일단 정 후보는 이 전남대와 서울대 교수를 지냈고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장 등을 역임을 했습니다. 정당 활동이나 이런 선거 이력은 또 없고요. 조전혁 후보는 정치 이력이 좀 상당한데 인천대 명지대 교수 재직했고 18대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선거에 계속 도전을 했어요. 경기교육감 선거에 도전했다가 다시 2016년에는 총선 출마했다가 낙선을 했고, 그리고 부산의 당협위원장도 지냈고 다시 서울시 교육감에 좀 도전했었습니다. 이 교육감 선거는 이제 당적이 없이 치러지는데 그 이유는 이제 우리 헌법에서도 얘기하는 것처럼 교육의 좀 정치적 중립성을 좀 위해서인데요. 이건 별개지만 지금 이 교육감 선거에 출마하려면은 당에서 탈당 후에 1년이 지나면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준이 맞느냐 이런 논란은 좀 별개로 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일단 정 후보는 교육 양극화를 좀 해소하겠다. 그리고 올곧은 역사 인식을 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 조 후보는 사교육비를 좀 경감시키겠다, 학생 인권 조례를 폐지하겠다 등을 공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윤호상 후보와 최보선 후보가 있는데 이 보수 쪽에서는 이 후보들은 이 보수 후보는 아니라서 단일화 효과가 좀 더 크게 보인다 이런 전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뭐 두 윤호상 최보선 후보의 성향이 어떤지는 또 언론마다 다르더라고요.
네.
한 분 뭐 진보다 보수다 이렇게 분류하는 경우도 있어서 어떻게 될지 추후 단일화가 또 더 추가로 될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오늘부터 공식 선거 운동이 시작이 됐는데 판세가 어떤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한국사회여론연구소가 CBS 의뢰로 지난달 30일부터 지난 1일까지 좀 조사를 했습니다. 서울 거주 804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그 정 후보와 조 후보 이 두 후보의 가상 대결을 좀 돌려본 결과 정 후보가 37.1% 그리고 조전혁 후보는 32.5%를 기록했습니다. 4.6%포인트 차이인데 오차 범위 내입니다. 4명을 다 이렇게 넣고 좀 조사를 해도 정 후보가 29.7%, 조 후보는 23.3%를 기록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두 후보의 공약이 좀 극단적인 대비를 보이고 있는데 좀 의미 있는 지표도 하나 있는 게 이번 그 교육감 선거 성격을 어떻게 보느냐 이런 질문도 있었어요. 이걸 물었더니 윤석열 정부의 교육정책 평가다라고 응답한 사람이 42.8%였고 조희연 전 교육감에 대한 평가다라는 응답은 28.3%였습니다. 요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정당하고 무관한 선거이기는 하지만은 최근에 이제 정권에 대한 조금 불만들이나 낮은 윤석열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이 조금 영향을 미치는 것 아니냐 이렇게 보여지는데 일단 교육감 선거를 사실 잘 몰라요, 사람들이.
네. 네. 그렇죠.
특히 이제 학부모가 아닌 사람은 또 관심이 떨어지고 학부모라고 하더라도 나온 분들이 또 유명인들이 아닌 분이 많으니까 그래서 조금 이제 관심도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유권자들은 어떤 기준으로 한 표를 행사하면 좋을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맞습니다. 네. 어제자 경향신문에 기고된 글이 하나 있는데요. 서울시 교육감 선택 기준이라는 제목입니다. 그러니까 홍인기 교육정책 비평가의 글이고요. 이 선택 기준을 좀 얘기를 했는데, 첫 번째, 이 교육감 선거에 대부분 이제 교수 출신들이 많이 나오는데, 근데 이 교수 출신들은 사실 정작 중요한 초중고 교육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 그래서 이 초중고 교육에 대해서 좀 잘 아는 사람을 골라야 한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들었던 사례가 교수 출신 교육부 장관이 오니까 만 5세 조기 입학 이 정책 카드를 꺼내서 혼란이 야기됐다. 뭐 이런 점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학생 수 감소에 좀 어떤 공약을 갖고 있는지를 좀 유심히 봐야 된다. 그러니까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10년 뒤에 초등학생이 50% 이상 줄어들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울 집값이 많이 올라서 그 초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들이 서울 외곽이나 경기권으로 이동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 초등학생이 줄어드는 상황을 좀 어떻게 좀 대비할 것인지 이 부분 공약이 있는지 좀 살펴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세 번째는 뭐 미래 비전이라는 얘기를 꼽았는데, 서울은 앞으로 좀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도시가 될 거다. 그러니까 다양한 인종과 문화적 배경을 어떤 포용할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을 제시하는 사람이 좀 자격이 있다. 뭐 이런 내용을 좀 그 선택 기준으로 꼽았습니다.
예, 끝으로 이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카카오 모빌리티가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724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받았습니다.
네. 예.
공정위는 지금 검찰 고발까지 하겠다라는 건데 일단 금액이 상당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2월에 자사 택시에 콜을 몰아줬다고 해서 271억의 과징금을 물었었거든요. 그러니까 2년간 거의 1,000억에 가까운 과징금을 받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공정위에 따르면 이 카카오 모빌리티가 다른 택시 가맹, 그러니까 우티나 타다, 뭐 반반 택시, 마카롱 택시 등 이 4개 경쟁 업체의 그 가맹 택시 현황과 가입 탈퇴 내역, 그리고 주행 위치 정보 등을 요구한 뒤에 이를 거절한 업체 소속 가맹 택시의 콜을 차단했다. 이런 불이익을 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쪽에 콜을 빼니까 기사들은 그 가맹 업체에서 나와버리게 되고, 그러니까 콜이 카카오 택시에만 몰렸고 점유율이 올라갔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콜하고 가맹 콜이 있는데, 일반 콜은 그냥 다 같이 하는 콜이고 가맹은 그 가맹회사의 콜인 건데, 그게 이제 카카오는 카카오 택시인 거고요. 다른 업체들이 있는 거고요.
그런 상황인 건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카카오 모빌리티는 다른 회사 가맹 택시들이 그 카카오티의 콜을 받고 또 자기네 회사의 콜이 또 동시에 들어왔을 때 카카오티의 그 일반 콜을 취소하고 자기네 가맹 콜을 받으니까 이게 이용자 불편이다. 그렇게 해서 정보 공유를 요청한 것이다. 이런 입장을 냈고요. 그러니까 이 사안을 이제 공정위는 이게 카카오는 설명이 이렇지만 카카오가 가맹 시장을 좀 장악하기 위해서 계획적으로 추진했다 이렇게 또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도 카카오는 이 경쟁사를 축출하려는 게 아니라 콜 간섭을 좀 줄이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불복 소송을 제기할 방침이라는 얘기까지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뉴스 큐레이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맹현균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